기술과 오브제를 섞은 아이디어성 디자인과 보호자와 반려동물에게 필요한 요소를 찾고 반려동물의 습성과 행동 패턴을 분석한 디자인. 다른 제품, 다른 기업이지만 두 기업이 성공할 수 있던 공통점은 바로 디자인을 전략적으로 활용했다는 것.
지금은 기술만큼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기술이 상향 평준화됨에 따라서 디자인도 기술만큼이나 중요한 선택지가 되었기 때문에 향후에는 소비자분들이 취향에 따라서 소비를 하게 될 때 디자인은 지금은 기술만큼 중요하지만 갈수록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들이 무엇보다 디자인을 핵심 공략한 이유! 디자이너 출신들의 창업이었기 때문입니다. 점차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면서 디자인 전문 인력의 필요성은 커졌는데요. 그때 이들의 눈에 띈 한 지원 사업. 한국디자인진흥원의 제조기업 디자인 인력 지원 사업. 디자인 투자 시 발전 가능성이 높은 기업과 디자이너를 사전 모집한 후 기업과 디자이너의 채용 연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기업은 정부 지원금을 통해 인건비 부담을 절반 수준으로 낮춰 비용 투자가 부담스럽던 중소, 중견 기업들의 걱정을 한시름 덜 수 있고요. 디자이너는 안정적인 급여와 함께 실무, 세미나 교육도 함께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저희가 제품을 화이트와 블랙으로만 출시를 하던 현황에서 김무진 디자이너님이 영입한 이후에 컬러 제품으로 이제 상품의 다양화를 진행을 했었고요. 작년 9월에 메종 오브제 파리 전시에 나가서 뉴욕 현대미술관과 거래를 이제 시작을 하는 등의 좀 어떤 디자인적인 성과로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매출 기준으로는 제일 안 좋았던 월보다는 지금 최대 10배 정도 상승을 했고요. 분기 대비로는 4배 정도 상승을 해서 디자인적인 부분 외에 숫자적으로 좋아진 점도 있어서 굉장히 감사한 영입이었다 생각합니다.
대학교 시절에 먼저 모아컴퍼니라는 기업에서 일을 인턴을 먼저 하게 됐었는데, 이후에 제조기업 디자인 인력 지원 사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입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일을 하면서 쌓아왔던 경험을 토대로 in-house에서 좀 더 역량을 펼칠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인턴 때 좋았던 경험들을 토대로 다시 한번 입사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기업, 디자이너의 분야와 니즈에 맞춰서 매칭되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기업이 원하는 디자인에 대한 스타일과 또 프로세스가 있고요. 또 각자의 디자이너들이 잘할 수 있는 그런 방향들도 있는데요. 그 두 가지가 맞지 않는다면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디자이너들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과 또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스타일이 매칭이 잘 된다면 어떤 시간적인 단축과 또 디자인 결과물에 대한 어떤 시너지가 확실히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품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이제 시제품을 만들고 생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더 반려인과 반려견을 위한 디테일이 어떤 것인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제품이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개발을 진행하면서 되게 좋은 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디자이너 채용 이후 기존 디자이너들과의 협업을 통해 업무 과부하 문제도 해결되고 새로운 제품 기획 및 제작을 하며 제품 라인업이 다양해졌다고 합니다.
제품 디자이너로서 제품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이제 생산과 판매를 담당하는 전 과정을 책임을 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더 이제 회사의 제품 그리고 제 제품에 대해서 더 제대로 제작을 해야겠다라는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제조기업 디자인 인력 지원 사업은 전년도 시장 조사를 바탕으로 연차에 따른 임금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신입 디자이너의 경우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고요. 근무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기업과 협의하에 지속적으로 정규직 근무가 가능한데요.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기업을 선발할 때 정규직 채용 의지가 있는 곳을 중점으로 뽑기 때문이죠. 두 기업의 디자이너들도 계약이 끝났지만 계속 근무를 하고 있는 중.
일반 채용의 경우에는 기업이 바라는 어떤 조건을 디자이너가 확인을 하고 그러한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해서 입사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제조기업 디자인 인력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기업과 디자이너의 역량과 조건을 동시에 확인하고 매칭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 관련 전공자이거나 디자인 관련 자격증이 있다면 누구나 제조기업 디자인 인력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경쟁력이 된 시대. 다양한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뽐낼 중소·중견기업과 그 아이디어를 세상 밖으로 끄집어낼 디자이너. 이들의 시너지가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